그 용준이 온 거 인사를 못 시켰는데, 어, 뭐 어쨌든 좀 늦게 우리 팀에 합류하게 됐고 다 뭐 아는 선수는 다 알 건데 하여튼 팀에 정말 와서 적응 빨리 하고 팀에 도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또 우리가 코칭 스태프나 선수들이 또 잘 도와줘야 된다고. 어쨌든 우리가 서로 경쟁자지만 또 팀이 발전하기 위해서 다 이런 뭐 선수 영입이나 하는 거니까 경쟁하면서 또 도울 건 돕고 서로 잘 친하게 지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자.
어, 뭐 늦게 합류했지만 또 뭐 팀이 잘 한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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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는 네, 자, 준비할게요.
확실히 이제 올리는 단계여서 좀 많이 힘들긴 한데 빨리 끌어올려서 경기장에 나와야죠. 빨리.
그 창원에서 다치신 거죠?
네, 창원에서 한 햄스트링을 다쳐가지고 그래도 그렇게 큰 건 아니어가지고 별로 오래 걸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디 어디를 다치신 거예요?
그 리그 들어와서는 처음인데 뭐 동계 때도 태국에서도 했었고 창원 때도 좀 하다가 다쳤으니까 시즌 들어와서는 처음이라고 해도 되죠. 시즌 들어와서.
그 일, 이 라운드는 그럼 집에서 보셨나요?
아니요, 경기장 다 가서 봤고 이번 주도 가서 봐야죠. 일단은 레울파크를 그 계약서 쓸 때 말고 경기장, 경기 보러 가는 걸로는 처음 가봤는데 어, 되게 시설도 잘 돼 있고 팬분들도 많이 오셔서 응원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위에서 보니까 더 약간 현장감을 느끼고 더 빨리 운동장에 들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더 많이 들었어요. 뭐 나이 많은 쪽에 좀 속해가지고 <laughs> 어린애들하고도 잘 지내고 형들하고도 되게 잘 지내고 이번에 또 용준이 형은 알던 진, 함께 포항에도 있었고 봤더, 봤었기 때문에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지금 하는 축구가 되게 <clears throat> 팀적으로 막 하려고 하고 또 어느 팀들보다 저희가 좀 더 팀적으로 많이 생각하고 움직이고 하다 보니 저도 빨리 그 인원으로서 빨리 들어가고 싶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부산 복귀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무리하게 했다가 또 재발되지 않게 좀 조심스러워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입단, 입단할 때 했을 때도 처음 얘기했을 때 에너지, 에너지를 불어넣을 수 있는 선수가 되겠다고 했었는데 솔직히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준 게 더 체감이 되고 뭐 운동장, 경기장 왔을 때 더 즐거움을 주기 위해 더 많이 노력하겠 할 것이니 좀 더 <clears throat> 많은 팬분들이 찾아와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거 인터뷰하면 어디 올라오는 거예요?
저 유튜브요.
이랜드 유튜브요?
네.
아, 저 부담스러운데.
그 전지훈련 때 봤어요? 본인 찍은 거?
아, 저 보다가 껐어요, 중간에. 못 보겠어가지고.
왜요? 브이로그 봤어요?
아, 봤는데 편집이 좀 아쉽던데, 근데.
아, 그래요?
재밌는 부분 좀 넣어주시지.
아니 그 유이십 잘 갔다 왔어요?
네, 잘 다녀왔어요.
네.
무사히. 경기장 안에서, 아, 경기를 안 뛰어도 바깥에서 보고 배울 점이 많아가지고, 네, 잘 성장해서 돌아온 것 같아요.
음. 오늘 한 게 처음이에요? 그러면? 갔다 오고 나서?
어제 웨이트 눈, 눈 와가지고 웨이트하고, 네, 오늘 처음이에요.
아, 어제 웨이트. 필드에서 한 건 처음이네요. 음. 어때요, 형들이랑?
형들이랑 하니까 재밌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 네, 배울 점도 많고, 네, 즐기면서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약간 너무 그렇게 인터뷰 같은 거 말고 좀 네, 편하게.
편하게? 네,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확실히. 형 얼굴 안 봐요? 네, 얼굴 좀 찍어주세요. 저 잘생긴 줄 알아, 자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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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추운 날씨 속에도 열심히 훈련하고 있으니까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움직이면 내 코스대로 차면 돼.
아.
Olhar pra ele. Vamos! Chapa nessa força. Chapa mais forte. Mais forte. Que ele quase pegou.
Sai daí, ó.
Ah. Pedrinho, Pedrinho.
Querem?
Pedrinho.
에이, 야.
Querem chute? Querem?
앞에 이 새끼야.
어, 어, 어.
Individualmente falando.
Ah, eu espero dar continuidade no, nessa sequência de vitória contra eles. É sempre um jogo difícil contra, contra a equipe grande, mas a gente vai dar continuidade, sim. Individualmente, eu espero meus companheiros estejam num dia feliz e que eu possa ajudar dentro de campo cada um e assim eu possa também fazer gol, assistência e a vitória vindo, eu ficarei feliz. 여러분 많이 보러 와주세요. Não.
와주세요.
와주세요. 여러분 많이 보러 와주세요. É isso?
Yes.
Ah! <laughs> 여러분 많이 여러분 많이 보러 와주세요.
많이?
여러분 많이.